이제 독서에서 인문, 예술, 과학, 기술, 예술, 융합 이렇게 여섯 가지 볼 건데요. 솔직히 조금 독서 유형 컨셉이 우울하잖아, 그지? 좀 집중을 요하는 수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가 좀 무겁게 힘을 잡았어. 그만큼 조금 더 집중, concentrate가 절대적인 수업이라는 걸로 여러분들이 이해해줬으면 해. 대신에 이 인트로라도 야외에서 찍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는 여섯 가지 다 합해서 하나야. 인문, 과학, 예술, 그리고 기술, 융합 하나 빠졌는데 사회까지를 이르러서 우리는 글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주요 출제 내용과 글 읽기 방법, 그리고 문제풀이법과 더 나아가서 이 문제들이 어떻게 출제되고 있는지 경향까지만 분석해 보도록 하자. 반갑습니다. 이상그룹의 이상혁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예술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술글이란 예술작품, 예술가에 대한 비평이나 예술의 역사에 관한 설명을 담은 글로 미술, 음악, 건축, 공연, 영상, 사진 등에서 구체적인 대상을 선정하여 설명하는 지문, 즉 예술을 바라보는 특정한 관점에 대한 지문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예술은 각 분야의 특성을 반영하여 그와 관련된 전문적인 지식을 다룹니다. 따라서 글의 중심 내용을 파악하고 그 내용을 그림이나 사진 등의 시각자료와 연결지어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요. 예술 경향이나 사조를 대표하는 예술가, 예술작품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동서양 예술의 차이점, 이런 것들을 비교 대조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글에 제시된 예술사조와 작품, 예술가의 특징 및 성향, 이런 것 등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파악할 수 있어야 하고요. 글에 제시된 예술작품이나 예술가에 대한 관점을 비판적으로 받아들여서 자신의 관점, 즉 보기가 되겠어요. 수능에서는. 보기의 관점과 비교하면서 읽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술 분야의 주요 출제 소재, 당연히 예술 하나겠죠. 기술과 마찬가지입니다. 예술 영역에서는 미술, 회화와 관련된 지문이 꾸준히 출제되고 있다. 미술사조에서 각각 중요하게 평가되는 인물이나 기법, 학파를 다루고 있다. 이에 비해 음악, 건축, 조형, 영화, 사진과 관련된 지문은 모두 드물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즉 예술, 미술이 많습니다.
예술 지문은 흥미로운 내용으로 비교적 쉽게 읽을 수 있으나 문제를 풀 때는 지문의 내용을 문항에 제시된 구체적인 사례에 적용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사료에 적용을 하기 때문에 지문 난이도는 쉬우나 지문을 꼼꼼히 읽어야 합니다. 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음악도 있어요. 예술은 미술이 많지만 음악도 있습니다. 이때에는 지문 내용을 바탕으로 악보를 해석하는 문항, 미술에서는 당연히 역시 작품을 보여주고 특징을 파악하여 감상하는 문항, 이런 것들이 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지문을 정교하게 읽는 연습 당연히 필요합니다. 가장 필요합니다. 왜냐? 지문이 쉬울수록 문제를 낼 때 그 지문을 활용하는 정도가 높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준에 달려있기 때문에 지문이 너무 어려워서 그 부분에서 너무 해석이 어려운 부분은 평가원도 못 냅니다. 하지만 예술 지문은 딱 난이도가 정말 쉬운 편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문제가 낼 수 있어요. 구체적인 부분에서 내도 여러분들이 답을 찾을 능력이 수능 중등 교육 현실에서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평가원이 이런 문제를 했을 때는 사회적으로 비판을 받지 않고 비난을 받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구체적인 내용에서 문제를 낼 수 있다는 거죠. 지문이 좀 쉬우니까. 그러니까 정교하게 읽는 연습이 쉬운 지문일수록 필요해요. 어려운 지문일수록 정교하게 읽는 지문이 아니라 어려울수록 정교보다는 요약하는 능력이 중요한 거고요. 정교하게 읽는 거는 쉬운 지문일수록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독해 지도를 그리면서 세부 내용 채우기에서 필요한 정보, 세부 내용 옳고 그름을 따지는 그 과정에서 필요하지 않은 정보를 서로 구분하는데 익숙해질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술 분야 글 어떻게 읽느냐, 지금 말한 대로 읽으면 되는데요. 그거를 좀 설명을 세 개로 쪼개서 설명해 줄게요. 첫 번째, 예술 장르를 소개하는 글에서는 기초가 되는 배경 지식 활용해서 읽으면 좋고요. 지문이 쉬우니까. 두 번째, 예술 작품을 감상하고 비평하는 글에서는 글쓴이의 생각을 정리하고 관점의 타당성을, 우리 비판 배웠었어요. 비판적 독해 기억하십니까? 비판적 독해를 하면 돼요. 그 단계 배웠었잖아요. 첫 시간에 교과서 개념 정리해서. 보시면 되고요. 글에 나타난 이론, 글에서 나타난 이론을 예술작품에 적용하면서 아, 이 이론이 여기에서 이 부분이구나, 이런 것들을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술 분야의 성격은요. 음악, 미술, 연극, 영화, 건축, 조각, 사진, 공예 등 다양한 분야의 예술을 일반에 대한 내용, 예술론 일반에 대한 내용이나 작품론, 작가론, 예술론, 작품론, 작가론, 작품에 대한 설명을 하든 작가에 대한 설명을 하든 그 예술 작품에 대한, 예술에 대한 설명을 하든 예술론적인, 이거는 약간 이론인 거고 얘는 작품에 대한 거, 얘는 작가에 대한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읽기 방법은요. 글에 제시된 예술 분야 관련 배경 지식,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감상이나 표현 등에 대한 내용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면서 읽는 게 좋고요. 글쓴이의 관점이 타당한지, 참신한지 정확한지 등에 주목하면서 읽어야 하고요. 다양한 관점에서 예술 분야의 글을 해석할 수 있으면 염두에 두고 다른 사람의 감상이나 해석, 전문가의 비평 이런 것들을 참고하면서 읽으면 좋습니다. 예술 작품이 우리 삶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삶의 어떤 모습을 반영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좋습니다. 삼까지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술 분야 문제풀이법 한 슬라이드의 접근 방법 세 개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첫 번째는 특징과 종류죠. 다른 유형들과 마찬가지로 예술 분야의 글은 예술 철학이나 미학 등 예술론 일반이나 작품론, 작가론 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런 것들 나올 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까지 다룬다. 지금 앞에서는 이만큼만 다룬다 그랬는데 여기까지 좀 더 범위를 넓혀놓은 겁니다. 우리가 배운 단계가 있으니까 배운 게 이거라고 여기서 끝내지 마세요. 좀 더 넓어질 수 있다. 특정 작품을 소개하는 경우에는 주로 작품에 대한 묘사와 작품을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개념에 대한 설명 등 객관적인 사실에 입각하여 사실을 다룹니다. 사실에 입각해요. 한편 작품이나 작가, 예술사조를 비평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비평이잖아. 얘는 설명이고 비평이니까 얘는 글쓴이의 주관이 당연히 개입하여 내용을 다루겠죠. 두 개를 쪼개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관이냐 객관이냐, 설명이냐 비평이냐 같은 말이죠. 따라서 예술 분야의 글을 읽을 때에는 글에서 다루는 개념에 대한 설명이나 글쓴이의 입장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윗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물음에 대한 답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관점 및 대상에 대한 비교이죠. 예술 분야의 글에서는 작품이나 관점이 다른 보기를 제시하고요. 그거에 대해서 제시된 지문과 비교하거나 또는 글 안에서 서로 다른 특징을 지닌 두 대상을 소개하는 문제들이 출제되기도 합니다. 다른 특징을 지닌 두 대상을 서로 소개하는 것. 따라서 글에서 다루는 대상이나 관점의 특징, 대상과 관점의 특징을 정확히 파악한 후에 이를 다른 대상이나 관점과 비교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즉, 대상과 관점에 대해서 비교할 때는 보기랑 제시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비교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정확히 파악이 우선이 돼야 된다. 그 파악하려는 자세. 왜? 내가 예술은 지문을 제대로 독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왜? 세부 내용 파악, 더 지엽적인 것까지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지문 난이도가 조금 쉬우니까. 이렇게 했을 때 윗글의 기역과 보기의 니은의 입장을 비교하여 설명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와 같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구체적인 작품에 적용하는 방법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적용하는 겁니다.
예술 분야의 글은요, 예술의 개념을 소개해요. 개념을 먼저 소개한 다음에 이를 구체적인 작품에 적용하는 겁니다. 이런 거를 요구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따라서 글을 읽을 때는 글에서 다룬 내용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것, 그런 특징이 무엇인지, 구체적인 특징이 무엇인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예술은 개념에 대한 적용, 개념 알려주고 그거에 대한 적용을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작품의 특징 파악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특징 여기서 정리하면 얘는 특징을 배우고, 그러니까 개념에 대한 적용, 얘는 대상이나 관점을 파악하는 것, 그리고 얘는 어, 묘사, 설명, 비판, 주관, 이런 차이 이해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접근 방법 세 번째를 했을 때 니은에 해당되는 사례, 사례 나왔죠? 가장 적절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 적용한 거니까 이 사례가 적용된 예시 중에 그른 거, 옳은 거 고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례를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사례. 구체적인 그 작품의 특징이 사례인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이 말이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제 예술 분야 이천이십이 학년도 기준 출제 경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술은요, 음악, 미술, 사진, 건축, 조각, 비평 등 그 분야가 다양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술 지문 역시 다양한 소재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당연한 말이죠. 내가 지금 말했잖아. 엄청 많잖아. 두 번째, 예술 지문은 특정한 사조나 작가, 양식 등에 대해 설명하는 경우가 많으며 이와 관련하여 구체적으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지를 묻는 문항이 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왜? 당연히 이 예술은 지금 이 말보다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봐봐요. 여기서 써 있습니다. 예술가에 대한 설명 또는 예술 작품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 아니면 예술에 대한 개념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크게 세 가지, 이런 것들 세 가지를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출제 경향은 그 정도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예술에 대한 설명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